네, 안녕하세요. Sirius 정원입니다. 제가 그동안 Sirius 티비에다 영상을 좀 못 올렸죠. 제가 지금 채널을 두 개 운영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그쪽에 힘을 많이 실리고 노력을 많이 하다 보니까 이쪽에 좀 신경 쓸 겨를이 없었어요. 뭐 제가 하는 일도 있기 때문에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laughs> 뭐 잠깐 이제 뭐 차트 한번 볼까요? 이건 코스피 차트입니다. 코스피가 지금 어떻게 되고 있나요? 한 번 올랐다가 두 번 올랐다가 세 번 올랐다가 뭐 네 번 올랐다가 다섯 번 올랐다가 여섯 번 올랐다가 주저앉았네요. 산을 여섯 개 만들었어요. 산을 여섯 개, 어, 이 개가 산인데 산이고 이건 천이에요. 숫자 순 산천 대추 크게 만들어진 게 여섯 개예요. 우리가 주식 투자할 때 어디가 꼭지인가 잘 모르잖아요. 근데 어느 정도 한 여섯 번 크게 올랐다 그러면은 거기가 꼭지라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 반면에 어느 몇 번 떨어지면 바닥일까요? 뭐 그럴 수도 있죠. 이렇게 세 번일 수도 있고 보통 세 번 떨어졌죠. 그건 잘 보시면 이제 뭐 한 번, 두 번, 뭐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여덟 번, 한 아홉 번 정도 보이시죠? 연못이, 이게 연못이잖아요, 연못. 앞에 건 제가 산을 예를 들었고, 개상, 산이 개가 이렇게 되고, 산의 배합경이 이렇게 되잖아요. 이건 연못이고, 이건 산이에요. 모든 차트 또한 마찬가지로 이 물상을 벗어날 수가 없어요. 주역에. 산이 여섯 개 올랐을 때는 제일 높이 솟은 거고, 연못이 아홉 개 생겼을 때는 뭐냐? 택화혁이라는 게가 나와요. 화라는 기운은 숫자 삼으로도 쓸 수도 있고, 사실 숫자 오, 구로도 쓸 수가 있어요. 세 번 아니면 아홉 번 이제 연못이 발생하셨을 때 잘 보셔야 돼요. 만약에 상승 추세라면은 좀 세 번 정도 하락을 하고 다시 상승하는 거고, 어, 조금 만약에 장기간 하락하는 추세로 보게 되면 연못이 아홉 개 생기면은 택화혁이라는 것은 혁신하고 바꿔진다는 거예요. 방향을 바꾼다는 겁니다. 아홉 번 떨어지고 나서 바꾸잖아요. 그러니까 보통 종목을 투자하실 때 좀 장기간 하락한 주식도 있죠. 물론 실적이 안 좋아가지고 이런 것들은 잘 보셔야 되는데, 한 아홉 번 정도 좀 하락했다. 아홉 번 정도 막 하락을 안 하더라도 이런 연못이라는 게 아홉 번이 막 생겼다. 이러면은 다시 뒤집어질 그런 식인 거예요. 그 숫자를 잘 보셔야 돼요. 아, 얘들이 아홉 번 만들었으니까 이제 방향을 바꾸겠구나. 그러면 쉽게 우리가 접근할 수 있는 건데, 뭐 사실은 어렵죠. 그렇게. 근데 숫자, 그 숫자를 굉장히 좀 잘 보셔야 돼요. 이런 거는 사실 제가 연구하고 뭐 주역 이런 거 공부하다 보니까 보이는 건데, 그러니까 숫자 구랑 숫자 삼을 중시하시고 오르는 거 숫자 육을 중시하셔서 꼭 보시길 바랍니다.
어, 그동안에 뭐 일주일 동안 제가 뭐 어떤 주식들이 한번 올라오는지 볼까요? 뭐 딥페이크 뭐 이런 것들 사실 천지비계를 딴 건데 이번 달이 임신월이기 때문에 이런 개가 나와요. 그럼 천지비계는 지천, 음, 부조화라는 개예요. 오류. 근데 이걸 바꾸게 되면 지천태계가 나와요. 뭔가 안정적이면서도 부조화된 형상. 딥페이크라는 것이 마치 진짜 같으면서도 가짜 같은 거, 가짜 같으면서도 진짜 같은 거, 이런 거잖아요, 사실. 그런 것 때문에 이런 물상들이 올라오게 되는 거고, 거기에 따른 뭐 정보 보안주. 이번 달이 택이기 때문에 택을 뒤집게 되면 산이에요. 산은 막는다, 방어한다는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 택은 물상으로 담는다는 뜻. 그러니까 뭐 제약주라든지 비만 치료제, 뭐 다른 뭐 코로나주 이런 것들이 유행하게 되는 겁니다. 뭐 보게 되면 이런 것들, 이런 것들 다 이런 것들 택과 산의 물상인 거고, 딥페이크는 이번 달의 물상인 거고, 전지 뭐 이런 것들. 전지는 뭘까요? 전기차 막 해가지고 전, 전기, 전, 전지는 전고체, 화를, 전기를 담은 거예요. 전기를 담는 게 전고체죠 뭐. 이런 물상. 이런 거 뭐, 아무튼간. 그러면 구월 달에 한번 좀 어떻게 흘러갈지에 대해서 한번 예상을 해보도록 해요. 이게 꼭 옳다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그냥 제 나름대로의 물상을 한번 만들어 보고 제가 생각해보고, 아, 이런 물상이 조금 주를 이루겠구나, 우리 눈에 띄겠구나 라고 생각해가지고 한번 생각해보고 적어둔 거예요. 이거 꼭 이렇게 돌아간다고 보시면 안 됩니다. 그냥 재미로 보셔야 되는 거예요. 이 일부터 육 일까지 이제 을목이 중점적으로 떠이게 돼 있어요. 을목이라는 것은 이렇게 택이에요, 택. 담아버리는 양상, 담는 양상, 담아버리고 압축시키는 양상인 거예요. 제약이라는 것들이 약간 이런 조그마한 알맹이 안에 모든 재료를 담아버리잖아요. 그런 것들이 제약바이오인 거고, 혹은 물을 담는 것은 액화, 가스 이런 것들인 거고, 불을, 뭐 전기를 담는 것은 전고체가 되는 거고, 즐거움을 담는 것은 게임이나 뭐 이런 거고, 이런 걸 볼 수 있어요. 담아내는 것들. 물을 담는 행위들이 이 이일날 펼쳐지는 거예요. 뭐 해운이라든지 물류라든지 조선 뭐 이런 것들이 유행하게 되는 거고, 삼일날은 불을 담아버리게 돼요. 불. 화학이라든지 페인트라든지 원전이라든지 혹은 의료 제약. 사일날은 뭔가 모이는 일들, 집중, 집약시키는 일들이 많이 생겨요. 그러니까 조금 집중 에이아이도 해당할 수도 있고 뭔가 집중되고 집약될 수도 있고, 오일날도 제약바이오. 이번 달이가 이번 달이 유금의 달이기 때문에 다 담기는 양상이 많이 펼쳐져요. 담기는 양상. 육 일날은 즐거움이 담기는 게임이라든지, 뭐 즐거움이 담기는 것을 아까 바꿔보게 되면은 방어 보안이 되게 되니까 보안, 엑스알, 브이알 혹은 또 아까 말했던 딥페이크 이런 것들이 잘 뜰 수가 있고요.
<clears throat> 어, 팔 일부터 이제 십일 일까지 또 다른 양상을 띠게 돼요. 구 일부터 십일 일까지 보게 되면 이제 기토가 사용을 하게 돼요. 기토가 중심적이기 때문에 담는 것보다는 기토는 사실 땅의 기운이기도 하지만 물의 기운이기도 해요. 수, 숫자로 수예요. 수. 그 물에 관련된 일, 물과 조선이라든지 해운, 액화라든지 가스라든지 이런 것들이 많이 생기게 되고, 그 다음에 이날은 뭐 이 차 전지 전고체라든지 전기차, 가스, 그리고 이날에 뭔가 식품, 우리가 먹을 것들, 뭐 액화, 해운, 뭐 이런 것들과 관련이 있습니다. 십이 일부터 십육 일까지는 또 임이 가장 핵심으로 자리 잡게 돼요. 임수가. 임은 어, 천이에요. 물, 물이기도 하지만은 흰색을 뜻해요. 흰색. 흰색은 물상으로 보게 되면 뭐 설탕, 밀가루 혹은 뭐 약이 다 흰색이잖아요. 약, 제약, 약들이. 임수는 그리고 천량의 별이에요. 자미두수. 의료의 별이라는 겁니다. 의료가 사령하는 거예요. 임수부터 십육 일까지는. 오, 이번 달이 임신월이에요. 아니, 이거, 임신월 아니겠구나. <clears throat> 이번 달이 지금 계유월로 바뀌는 시점인데, 하여튼간 임수가 여기도 사령하기 때문에 의료가 십이 일부터 십육 일까지는 가장 핵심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잘 보시고 어떤 걸 조금 담아가야 될지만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겁니다. 요 시기와 요 시기와는 테마가 조금 또 바뀌는 양상이고, 요 시기에는 또 다시 바뀌는 양상. 임수가 이제 중간에 뜨게 되니까 약간 좀 제약주라든지 동해 시추, 물과 관련된 걸 수도 있고, 마약 이런 것들, 마약을 상용화시키는 이런 것들, 전기차 관련된 것들 수 있고, 의료, 로봇, 교육, 제약, 여기도 십육 일 제약, 바이오, 방산 뭐 이런 것도 이어지고, 십칠 일부터는 또 변화가 좀 있습니다. 십칠 일부터 이제 병화가 중간에 들어오기 때문에 이제 이, 이날까지 이제 병화가 좀 자리 잡게 돼요. 아무래도 화학, 화학 기질이 가장 핵심인 거예요. 빛나는 양상, 화장품이라든지 화학 제품이라든지 페인트라든지 혹은 뭐 디스플레이가 될 수도 있고 뭐 이런 것도 있죠. 화장품, 뭐 가스, 딥페이크, 그 다음에 게임, 보안, 뭐 변화, 건설. 십구 일 날도 뭐 전기, 화학, 주류도 화학이죠. 이 차 전지도 뭐 화학 재료들이 많이 쓰이게 되니까 니켈이라든지 뭐 이런 게 많이 쓰이죠. 동해 시추도 좀 관련돼 있고, 이건 뭐 올랐다 떨어졌다 하는 거죠. 예전에 이제 조금 테마가 좀 퇴색되긴 했죠. 그 다음에 마약 역시 뭐 마약을 상용하거나 전기를 화학 같은 거 쓰기나 이런 것들이 많이 십칠 일부터 디스플레이나 뭐 이런 것들이 조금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이십이 일 날도 기토가 보게 되고, 이십삼 일 날도부터 역시 또 이십육 일까지 이런, 이런 양상이 펼쳐지게 되는 겁니다. 손에 뭐 이십삼 일 이렇게 빨간 걸 날짜는 조금 떨어질 가능성이 좀 있어요. 원전이라든지 게임이라든지 보안 관련주 이런 것들이 좀 유행할 수 있고, 이런 뭐 우크라이나 복구 관련된 주식들 혹은 뭐 해운주 뭐 이런 것들, 재건주 이십오 일 날도 복구 재건주 좀 관련돼 있고요. 제약바이오 그 다음에 역시 게임, 브이알, 보안 정보, 그 다음에 경금. 이십칠 일부터는 또 약간 경금이 사람 누르는 기운이 강하기 때문에 시장이 좀 약해집니다. 원전, 화학, 페인트, 그리고 곤란함, 부족, 좀 손실 이런 것과 관련돼 있고, 삼십 일날 전고체, 전기차, 전기와 관련 날입니다. 제약바이오. 전략을 이렇게 짜보세요. 그럼 전략을 이, 이, 이때부터는 내가 좀 뭔가 담아내는, 물을 담아내거나 혹은 뭐 약을 담아내거나 이런 걸 쓰시고, 임수도 이 시기에 또 제약바이오에 좀 투자하시는 게 맞고요. 십칠 일부터는 약간 화장품이나 뭔가 좀 화학 관련된 일에 한번 투자해 보시는 게 맞고, 이 시기에도 뭔가 조금 담아내는 것들, 혹은 재건주 뭐 이런 것들, 그 다음 이십칠 일 날 뭐 이런 것들, 뭐 투자, 투자는 뭐 투자가 뭐 사실 욕심 부리면 사실 더 못합니다. <laughs> 욕심을 내려놓고 재미삼아 하면은 따게 되는데, 내가 이걸 막 따야지 뭐 모니터 잡고 있으면은 못 땁니다. 그래도 옛날에 제가 이제 투자가 한 이십 대 중반부터 조금 관심 있게 해봤는데, 그 당시에 막 차트 매일 보고 막 했는데, 그건 막 머리도 아프고 뭐 남는 것도 없고 하죠. 근데 조금 이제 어, 하다 보면 이제 좀 장기 투자가 편하게 되는 거고, 신경 안 쓰게 되는 게 편하게 되는 거죠. 네. 욕심 좀 버리시고, 뭐 이런 것도 재미로 보세요. 재미로. 제가 하는 게 이게 반드시 이때 이게 이루어진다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laughs> 재미로 보시고, 아, 시장이 분명 내가 이런 걸 많이 알아가시면 돼요. 뭔가 한 여섯 번 올랐으면 많이 올랐겠구나. 한 아홉 번 이 연못을 그렸으면 이제 바닥권이겠구나. 좀 오른 추세에 있는 것은 한 세 번 떨어지면 다시 올라갈 기세가 있겠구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이런 것도 중요하고 다 중요하긴 한데, 투자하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그동안 너무 영상 안, 안, 안 올려드린 것 같아가지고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한 달간에. 한 달 후에 또 제가 올리지 않을지 모르겠지만 <laughs> 아무튼 간에 재밌게 보시고, 어, 구월달 맞이 잘 하시고 추석이 다가오는데 추석 연휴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